특히나 이제 삼성이 on-device 모바일단에 이제 엣지 에이아이 탑재가 되는 부분이죠. device 자체 에이아이에 탑재된 이런 에이아이 폰, 그리고 자체 에이아이 플랫폼 가우스 이런 부분을 탑재한 가우스 폰을 출시한다는 부분이 일월 중순에 이런 언팩 행사가 있죠. 그와 관련돼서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향후에 이런 갤럭시 버즈 이어폰에도 자동으로 통역 이런 부분 제공을 하게 되는 on-device가 탑재가 된다는 부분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뭐 애플도 뭐 시리 업그레이드해서 에이아이 부분을 강화하는 것과, 구글은 제미나이 발표를 했었죠. 제미나이 쪽에서 나노가 들어간다는 부분, 이게 특징적인 포인트이고, 이제는 기존 클라우드 에이아이 서버단에서 on-device 에이아이, 엣지단까지 확대가 되는 부분은 원년이 바로 이천이십사 년이고, 십칠 일날 언팩 행사하죠. 삼성 첫 에이아이가 내장된 스마트폰이다. 실시간 통역 전화 등 탑재, 갤럭시 언팩 행사, 그리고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출시 이런 부분이 이제 일월 말에 있죠. 사전 예약 받을 거고, 또 출시, 또 이런 이벤트가 이어지기 때문에 관련되어서도 일월 초인 현 시점 약 이 주 정도 남았는데 그와 관련된 흐름도 계속 이어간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폰, 이게 특징이죠. 실시간 통역 전화, 에이아이 라이브, 라이브 통역 콜 탑재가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런 에이아이 삼성 가우스 기기 자체에 내장될 부분이기 때문에 어, 향후에 이쪽이 추가적으로 확대가 적용이 되는지, 그리고 이걸 설계하고 또 제조할 수 있는 기업들 이런 부분 체크를 해야겠죠. 당연히 제조에 뭐 삼성 파운드리 쪽에서 할 거고, 그리고 시장 확대, 이제 원년이죠. 시장 이런 조사기관에서는 이십삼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사 년 만에 열한 배 증가할 것이다. 오억대까지 늘어날 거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현실화 되는지는 봐야겠죠. 에이아이 스마트폰 보급률 작년에 사 퍼센트, 이십칠 년에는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이다 보고 있고요. 에스 이십사에서 삼성 가우스 탑재가 되면서 에이아이 폰, 실시간 통화, 통화, 통역 제공이 되는 쪽이고, 갤럭시 버즈에도 이런 부분 탑재가 된다고 하죠. 아이폰, 그리고 구글의 픽셀폰 마찬가지죠. 제미나이 나노가 적용이 되는 거고, 바드가 이제 적용이 되는 쪽이고요. 아이폰은 시리 자체 개발 생성형 에이아이와 결합을 하면서 인공지능 비서 역할을 할지 추가적으로 우리가 계속 점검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